달이 될까, 달이 될까, 달이 될까, 네 밤을 비춰줄 수 있을까, 달이 될까.
그대는 원래 혼인을 서두르는 쪽이었지. 혼인을 원한다면 유시크리안 영식은 답이 아닐 텐데. 나는 그와 다르게 이미 준비가 되어 있어, 희안. 응?
나도 그 점은 생각해보지 않은 건 아니야.
유시크리안 영식이 아직 너무 어리긴 하지.
외모야, 내가 그 영식보다 밀릴 수 있겠지. 그래도 어쩌겠어. 내가 어필할 수 있는 게 이런 것뿐인데. 냉정하게 생각해봐. 난 그대를 제국 최고급 상단들의 VIP 명부에 올려둘 수도 있어. 유시크리안과 희안지아의 사이는 꽤 가까워진 부터.
그게 무슨 말씀이신지.
솔직히 말하자면 나는 그 흐름을 그대로 두고 싶지 않네. 미치겠네. 그대도 아직 유시크리안 영식에게 마음이 남아있다면.
힘을 합치자는 말씀이군요.
그래, 맞소. 그 편이 서로에게 낫지 않겠어? 그리고 어제 그대와 영식이 말다툼하는 걸 들었어.
이 반지 뭐야?
공방에서 만든 거야.
너 원래 그런 걸 싫어했잖아. 몸에 지니는 장신구는 불편. 뭘 하면 되나요?
그러니까 유식인지 유시크리안이란 놈이란 어느 세월에 결혼하겠냐는 거야.
그 영애는 혼인을 서두르고 싶대. 넌 어떻게 생각하는데?
너 진짜 짜증나.
우리 다음 생에 다시 만나자.
On my deadliest.